자, 오늘은 개미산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청이 많이 어려운 줄 알았더니 별것도 아니에요. 근데 하는 것도 더 번 봤는데 오늘 직접 해봅니다. 어, 재료부터 소개할까요? 하이드록시 에틸 셀룰로스, 그 줄여서 하이셀이라고 부르죠. 요거 오십 그램짜리 두 개입니다. 백 그램이죠. 이게 뭐냐, 자세히 봐야지. 어, 요거 백 그램짜리네. 이게 오십 그램짜리고 요거 하나, 하나로 할 겁니다. 하나 하나하고 물 있죠. 물이 오 리터, 물 오 리터 여기 끓이고 있어요. 팔팔 끓일 거 없이 한 육십 도면 된답니다. 뜨거운 정도 해가지고 끓인 다음에 에, 하이셀 이걸 넣어 가지고 섞는 거죠. 그럼 익죠. 이게 하이셀이 봤더니 녹말가루인데 최고급이에요. 미세 입자라 화장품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 일반 녹말이 아니고. 그런 다음에 어, 섞으면 이제 투명하게 순식간에 익어버리겠죠. 이제 걸쭉한 죽이 돼버리면 이제 개미산을 넣는 거죠. 개미산이 이 점 오 리터를 넣으면 됩니다. 지금 이 리터가 되고 조금 모자라 가지고 이백 식초를 섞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이 지났어요. 다 끓었나? 어, 아직이네요. 끓지 않고 육십 도면 되니까 끓기 전에 온도예요. 이 상태고, 이 담을 용기는 밀폐 용기를 해야 돼요. 이거 김치 뚜껑인데, 김치통, 김치통이 좋겠죠. 여기다 담아놓고 이제 그냥 두면은 에, 이게 휘산되니까 밀폐된 용기 속에 담아놓고 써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만들지 말고 쓸만치, 요거만 해도 한 거의 팔 리터? 예, 팔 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맞죠? 한 두 번 쓸 양 됩니다. 이 정도 해가지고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을 때는 금속이 닿으면 안 되겠죠. 산이니까. 그래서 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저으려고 합니다. 이걸로 놓고. 그리고 용기는 이거 플라스틱이죠. 요건데 의료용으로 가져온 건데 안 쓴다고 해서 얻어왔단 말이에요. 딱 보니까 오, 한 삼백 그램 정도 들어가겠어요. 적은 양이 아니에요. 어, 뭐 한국 자식만 조금씩 떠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아유, 물이 끓고 있네요. 지금 아, 불을 꺼야겠다. 불을 꺼야겠다.
꺼야죠. 이거 한 집 나간 다음에 해야겠네. 너무 끓을 때면 안 돼요. 어, 참. 아이고. 이거 참. 바로 간다. 쏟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한 김 나간 다음에 해야죠. 너무 뜨거워요. 끓는 물이라 이게 육십 도만 돼도 되는데 끓는 물은 백 도가 되지요. 백 도라 약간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오 분이 지났습니다. 어느 정도 하이셀 넣죠. 넣고, 어, 분말가루에 분말가루, 분말 저어야지요. 어이구, 이야, 뭐 이래. 뭘로 저어야 되나? 교반기로 저어야 되나? 좀 더 덩어리가 돼요? 이야, 이거 큰일 났네. 처음에 잘못했나? 이거, 어이구 참. 오, 이런 덩어리가.
애초부터 물에 풀어서 끓였어야 되나? 이게 수제비 덩어리가 생기네요. 우와, 이게 지금 이거 걱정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걱정이네. 이러면 안 되는 건데. 풀면서 넣었어야 되나? 어째 이게 시행착오 같아요. 이렇게 덩어리가 알갱이가 뜨거. 사십 도만 넘어가도 뜨거운데. 참, 이제대로 된 거냐? 알다가도 모르겠다.
어, 용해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덩어리가 있어서 이게 안 되는 건데, 아 참, 이거 진짜 문제다. 이게 이 덩어리가 골고루 퍼져야 되는데 이미 익어서 용해가 잘 안 돼요 이게. 아 참, 가루를 물에다가 섞어서 애초부터 풀어서 살살살 가열했으면 좋았을 건데. 에이, 별로, 예, 절반의 성공 같아요. 더 안 되고. 예, 이거 개미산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두 배씩 쳐도 부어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뭐 이제는 나무젓가락으로 줬습니다. 어, 녹말이 그냥 덩어리가 걸리네요. 여기 이제 개미산이 예, 녹말 전분이죠. 겔 상태에서 이제 갇히게 되는 거죠. 그 액상으로 그냥 쓰면은 순식간에 그냥 강하게 희산되는데 조금 더 안전하지요. 이제 진드기 잡는데 좋지요. 다음에는 이렇게 안 하고, 어, 풀어가지고 끓이도록 해야겠어요. 에이, 요번만 이렇게 하고. 음, 그래도 됐나? 제대로 된 건가 모르겠다.
음, 그래도 됐네요. 음, 잘 됐네. 음, 기포. 음, 잘 됐네요. 그래도. 어, 참. 그래도 됐네요. 안 된 게 아니고. 근데 이제 멍울이 진 게 있어 가지고 그게 조금 걸렸는데 잘 됐네요. 그래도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거 지금 이제 요 용기에다가 퍼담아 가지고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요거 이게 지금 적은 양이 아니에요. 이 정도인데 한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은 될 것 같아요. 뭐 가득 채울 필요 없는 거고 바닥에다 조금만 해도 음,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사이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백 통이니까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할 것 같네요. 개미산 이게 원래가 그 마이트카이하고 같은 성질이죠. 그것도 뭐 사서 쓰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